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술이 힘과 만나고 전쟁의 미래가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변하는 또 하나의 짜릿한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가장 미래적인 전투 창조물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 기계는 운전자가 필요 없고 피로를 느끼지 않으며 포화 속에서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의 미래형 전투 로봇 차량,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금속병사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한국의 한 비밀방위 연구소 실험장에서 시작됩니다. 이른 아침, 차가운 공기가 유리벽 안으로 스며들고 엔지니어들의 눈은 유리 너머에 놓인 한 대의 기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에서 걸어 나온 듯한 모습입니다. 매끈한 갑옷, 무소음의 움직임, 그리고 포신 위로 희미하게 빛나는 붉은 센서. 그 순간, 마치 잠에서 깨어나는 짐승처럼 기계는 조용히 작동을 시작합니다. 미세한 전기음과 함께 포탑이 회전하고 카메라 렌즈가 자동으로 초점을 맞춥니다. 멀리 떨어진 목표를 탐색하고 추적하며 인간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판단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원격 조종 차량이 아닙니다. 스스로 목표를 인식하고 상황을 분석하며 판단하고 사격까지 수행하는 완전 자율형 전투 시스템입니다. 이 로봇의 핵심은 인공지능과 초고속 데이터 처리 기술의 결합입니다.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체들과 에이아이 연구진이 함께 개발한 시스템으로 이 기계는 주변 환경을 학습하고 바람의 방향, 거리, 움직임 패턴을 실시간으로 계산합니다. 적의 움직임은 물론 지형의 변화를 감지하고 스스로 최적의 전투 위치를 결정합니다. 삼백육십 도 전방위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전장은 모두 이 기계의 눈과 귀가 됩니다. 엔지니어들은 이 로봇을 미래의 전우, Future Combat Partner라고 부릅니다. 인간 병사를 대체하기보다는 지원하도록 설계되었지만 필요하다면 혼자서도 싸우고 방어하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자이로 안정화 기술이 적용된 중기관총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포신은 놀라울 정도의 정밀함을 자랑하며 수백 미터 떨어진 움직이는 목표도 정확히 명중시킵니다. 본체는 탱크처럼 낮고 넓은 구조로 되어 있으며 무광 블랙 갑옷은 빛을 흡수해 적의 야간 시야나 드론 감시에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무한궤도는 험지나 바위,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장갑은 모듈형이라 현장에서 빠르게 교체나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이 덕분에 정찰, 전투, 방어 등 다양한 임무에 즉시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로봇의 진정한 힘은 두뇌에 있습니다. 에이아이 전투 논리는 마이크로초 단위로 판단합니다. 총알이 날아오는 순간 인간은 일 초의 반응 시간이 필요하지만 이 기계는 눈을 깜빡이기도 전에 이미 움직입니다. 위험을 예측하고 탄도와 거리, 피격 가능성을 계산하며 그보다 앞서 대응합니다.
한국은 오래전부터 로봇과 자동화 기술에 막대한 투자를 해왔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그 노력의 결정체입니다. 특히 국경 지역이나 도시전과 같은 위험한 전장에서 인간 대신 로봇이 투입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좁은 골목이나 장애물 지형에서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원격으로 조종하거나 완전 자율 모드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통신이 유지될 때는 암호화된 위성 링크를 통해 원격에서 조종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는 증강현실 고글을 착용하고 로봇의 카메라가 전송하는 실시간 화면을 통해 전장을 직접 보는 듯한 시야를 얻습니다. 하지만 만약 통신이 끊기면 그 순간 자율 모드가 즉시 작동합니다. 에이아이가 상황을 판단하고 전투 프로토콜에 따라 독립적으로 임무를 수행합니다. 실험장에서의 장면은 경이로움 그 자체입니다. 열감지 센서가 목표를 포착하자 포탑이 부드럽게 회전합니다. 기관총이 잠시 멈추는 듯하다가 곧 정밀한 폭풍 같은 사격이 터집니다. 탄피가 떨어지며 갑옷의 열기에서 하얀 김이 피어오르고 기계의 움직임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 같습니다. 이 로봇은 단순한 무기를 넘어선 존재입니다. 전쟁의 개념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전투 결정을 내리고 기계가 협력하며 인간은 뒤에서 지휘합니다. 그것은 새로운 전쟁의 시대, 자율무기의 서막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윤리적 논쟁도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자율무기가 오작동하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기계는 과연 적과 민간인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다중안전 시스템을 탑재했다고 말합니다. 에이아이는 엄격한 교전 규칙에 따라 작동하며 항상 인간의 승인 절차를 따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는 이 새로운 형태의 전쟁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놀라운 동력 시스템이 숨어 있습니다. 고밀도 배터리와 마이크로 터빈 발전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구동 방식으로 최대 칠십이 시간 연속 작동이 가능합니다. 열관리 시스템과 무소음 냉각팬 덕분에 적의 열 감시에도 거의 탐지되지 않습니다. 통신 시스템 또한 예술에 가깝습니다. 복수의 암호화 채널을 통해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며 여러 대가 동시에 작전할 때 서로 위치와 목표 정보를 교환합니다. 마치 하나의 뇌로 연결된 로봇 군대가 전장을 누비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사훈련에서도 성능은 완벽했습니다. 드론을 탐지하고 다중지상 목표를 추적하며 복잡한 지형 속에서도 자율방어 작전을 완벽히 수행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전의 전투 데이터를 학습하며 다음 작전에서 더 빠르고 정밀하게 대응했습니다. 이것은 미리 짜인 프로그램이 아니라 스스로 진화하는 전투 지능입니다. 한국 국방부는 이 프로젝트를 단순한 무기가 아닌 전략적 방패로 정의합니다. 인명 손실을 줄이고 방어력을 극대화하며 국경을 안전하게 지키는 미래형 병기입니다. 한반도처럼 긴장이 지속되는 지역에서는 이런 기술이 억제력 그 자체가 됩니다. 디자인 철학은 단순하면서도 완벽합니다. 모든 볼트, 케이블, 모듈이 목적에 맞게 설계되었고 광학 장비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도록 다각도로 배치되었습니다. 열감지 카메라로 봐도 거의 흔적이 남지 않을 만큼 냉각 시스템이 정교합니다.
또 하나 놀라운 점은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입니다. 조종사는 단순히 경계 모드로 전환, 목표 공격, 기지로 복귀 등의 명령만 내리면 로봇은 스스로 판단해 명령을 실행합니다. 앞으로는 음성인식과 자연어 에이아이 기술이 결합되어 로봇이 인간과 대화하듯 임무 상태를 보고하고 결정을 요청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까운 미래를 상상해보세요. 국경선마다 이 로봇들이 배치되어 스물네 시간 경계 근무를 수행합니다. 침입자를 탐지하고 움직임을 분석하며 스스로 방어 태세를 갖춥니다. 군인은 안전한 지휘소에서 상황을 모니터링하기만 하면 됩니다. 피를 흘리는 대신 코드와 알고리즘이 전장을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일본, 유럽의 군사 연구진들도 이 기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무기 경쟁은 이제 화력이 아니라 지능 위 싸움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 선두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그 놀라운 기술 뒤에는 언제나 불안이 함께 존재합니다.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계가 전장을 지배하는 시대. 그것이 과연 인간에게 축복일까요? 아니면 경고일까요? 하지만 하나는 분명합니다. 이 로봇은 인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인간 대신 위험을 감수하고 병사를 한 명이라도 더 집으로 돌려보내는 것이 이 기술의 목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전투 로봇 차량은 힘과 절제, 자동화와 통제의 완벽한 균형을 상징합니다. 그것은 보호자이자 동시에 경고의 상징입니다. 앞으로는 드론 요격형, 장거리 정찰형, 그리고 다중 네트워크 전투형 등 다양한 파생 모델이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인류는 지금 두 시대의 경계에 서 있습니다. 총과 칼의 시대가 저물고 인공지능과 강철의 시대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전선은 인간이 아닌 로봇이 지키고 승패는 감정이 아닌 알고리즘이 결정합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기술의 도덕성은 여전히 인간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기계는 두려움이나 연민을 느낄 수 없습니다. 그것을 느끼는 존재는 여전히 우리 인간입니다. 태양이 지는 순간 로봇의 포탑이 천천히 돌아갑니다. 금속 표면에 노을빛이 반사되고 그 모습은 마치 살아 숨쉬는 생명체 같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인류의 상상력과 기술이 만들어낸 예술작품이자 경고의 상징입니다. 대한민국이 이 기계를 세상에 공개하며 선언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전장의 미래는 결코 과거와 같지 않을 것입니다. 조용하고 지능적이며 멈출 수 없는 존재. 이천이십육 미래형 전투 로봇 차량은 단순한 병기가 아니라 새로운 군사시대의 서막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미래 전쟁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끝까지 호기심을 잃지 마시고 영감을 간직하세요. 왜냐하면 미래는 이미 여기 철제 궤도 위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요.